네, 안녕하세요. 청실 홍실입니다. 예, 청실 홍실이 가게 오픈했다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서 또 막 전화가 오고 하는데 궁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제가 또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 보이는 건 예, 씨씨티비고요. 어, 가게 앞입니다. 사람들은 많이 다닙니다. 예, 이제 씨씨티비에 예, 사면으로 이렇게 찍었습니다. 도둑도 있고 하기 때문에 씨씨티비는 좀 필수적으로 하는 거고요. 예, 예, 가게 내부는 이렇습니다. 양말도 있고요. 어린이 유아용 양말도 있고요. 뭐 모든 게 많습니다. 옷도 있고요. 소품도 있고요. 마스크, 장갑, 뭐 스카프, 양말, 실내화, 가방 등등. 패션 양말 토탈 잡화입니다. 보물창고.